히히 발사. 히히히히. 헤헤헤. 히히히. 히히히히히. 발사. 히히히히히히히히. 어? 바바야? 바바 왔어? 근데 아직 들어오면 안 돼요. 알았지? 히히히히히히. 짜르르르르. 아직 문 열면 안 돼, 알았지?
자.
어, 에?
또 며칠 지난 마라탕 같은 거 먹었냐? 왜 이렇게 똥을 오래 싸?
어?
어?
아, 왜 들어왔어?
왜 서서 발사를? 허.
아, 왜 들어와요? 아이, 다시 나가, 빨리! 여기 안, 아휴. 좀만 기다려봐. 아니, 여기 여자 화장실이 없던데.
진짜 이건 클립도 못 따겠다.
여기 여자 화장실이 없던데. 아니, 근데 채팅창에 그래서 미드가?
진짜 야할랐다.
저기요!
면서 남자 화장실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.
여기서 미드가 왜 나와요? 히히, 발사.
와, 진짜 찐텐으로 한숨 나오네.
아, 다 했다.
역시 범위유기였구나 예상했다.
어에, 바바도 급해요?
근데 왜 대변기도 아니고 소변기 앞에서 그러고 있냐고.
아니, 근데 봐봐요.
아, 형이었어?
아니, 봐봐요, 봐봐요.
이응 기억 꺼낼게.
나 여기서 쪼그려 싸는 거 싫어. 나 이 변기 싫어요.
오늘은 또 뭘? 하시요씨 뭘 또?
나는 저 쪼그려 싸는 거 싫어해요. 차라리 이렇게, 어? 이렇게 딱, 아, 발사! 이러고 싸는 게 낫겠다. 근데 바바도 많이 급했어.
속보 하시요 범위육으로 밝혀져 미드 평평인 이유가 있어다 형.
<laughs> 아니, 근데 미드 얘기가 왜 나와?
야 이려나 너 20대 중반 성인 여성이야 도른자야?
아니, 근데 미드 얘기가 왜 나오냐고.
자꾸.
이제 그 스그청이라고 하는 사람은 진짜 죽인다. 솔직히 난 저 정도 아니야.
내일도 재밌게 놀자. 짜, 정근과 사랑해, 사랑해.